안녕하십니까? 네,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몇 분짜리 간증이 될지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매우 적극적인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남녀반 구분이 되고 또 힘센 친구들이 여러 각지에서 많이 몰려오는 그런 현실을 맞이하면서 이 주눅이 들어서 왕따도 경험을 하고 그렇게 소심한 성격으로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한 답답한 정신질환적 성격은 대학과 군대 그리고 사회에서도 계속 이어져 모든 삶을 피폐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런 삶은 흉부 압박증, 그리고 알 수 없는 두통증, 무기력증 등으로 여러 질환으로 이어져 건강을 위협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저는 2021년 상반기 활동보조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앓고 있던 두통이 악화되면서 일을 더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망의 그늘은 이때부터 드리워졌습니다. 27세 때 발병한 알 수 없는 두통이 끝간데 없이 심해져서 일을 할 수 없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잠을 이룰 수도 없었습니다. 수면을 위해 꾸준히 먹고 있던 정신과 약물도 두통을 잠재울 수 없어서 재활 기간 동안 약 6개월간 거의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2021년도입니다. 저희 2021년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기적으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지만 최대한 기억을 되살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1년 3월 저는 두통으로 119 구급차량에 실려 제가 구급차량을 부른 것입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전에 뇌CT를 찍은 바 아무 소견도 나타나지 않았기에 이 구급차에 오르면 속히 MRI를 찍어줄 수 있을까 하여 응급실에 간 이유도 있지만 응급실에서는 또다시 CT만 찍고 알약 하나를 투여하고 수액만 놓아주다가 저를 퇴원시킨 것 뿐이었습니다. 물론 더 오래 있으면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어서 제 스스로 퇴원한 것 뿐이지요. 연약하디 연약한 풀잎 같은 몸을 이끌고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2021년 4월의 어느 날 아침 엄지손가락 왼쪽 엄지손가락이 마비가 되어 근처 한의원에 갔는데 목 디스크 소견을 받게 됩니다. 정형외과 신경외과에서도 목 디스크 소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통증은 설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느님 앞에 서럽게 눈물 흘렸습니다. 그렇게 고통하고 있던 5월에 허리디스크가 파열하게 됩니다. 저를 도와주시겠다고 집에서 볶은 콩자반 4kg 정도를 주었던 것이며 저에게 항상 걷기를 강조한 민간인 선생님이었는데 그분에게 오전에 콩자반을 받아서 오후에 집에 들어가기 전까지 콩자반을 둘 곳이 없기 때문에 가방에 메고 걷기 운동을 하다가 결국 디스크가 파열돼 왼발로 방사통이 와서 발에 쥐가 나는 등 고통이 매우 심했습니다. 그렇게 여러 질환으로 신음하던 6월에 잠도 못 자서 눈도 흐려지고 이 심각한 두통이 안과적 문제와 관련이 있을까 해서 찾은 안과에서 녹내장 판정을 받게 됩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도 매일 밤 녹내장 치료제를 눈에 넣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질환으로 몸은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주머니엔 약봉지만이 가득했던 어느 날 내과에 가면 이 두통의 원인을 알 수 있을까 하고 평소 다니던 한의원 옆에 있는 이 보스턴 내과에서 우연히 초음파를 하다가 담낭에 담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담석증으로 발전된 상태는 아니었지만 하나씩 늘어가는 병명에 저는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그때 발견된 담석은 결국 몇 달 뒤부터 담석증으로 발전하여 또다시 119 구급차에 실려 고려대 안암병원 응급실을 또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잠을 잘 수도 없는 여러 가지 질병에 고통하는 와중에서도 저는 정신력으로 몸을 끌고 다니며 재활 치료를 받았고 여러 가지 치료, 특히 한의원의 봉침 치료로 목 디스크에서는 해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두통, 허리디스크, 녹내장, 담석증, 흉부 압박증, 무기력증, 어지럼증, 각종 피부병 등 여러 가지 병마에 시달리며 가진 재산을 거의 탕진하게 됩니다. 저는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은 여인과 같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낫고 싶었습니다. 가진 재산은 의원에게 다 허비했으나 오히려 병은 악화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의원으로부터 여러 가지 고난을 받으며 저는 하느님께서 주신 육신을 되살리기 위해 끝까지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2021년 하반기에 결국 담낭 제거 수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담낭 절제를 위해 필수로 받아야 했던 코로나 검사에서 확진을 받아 빨리 담낭 제거 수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술하지 못하고 앰뷸런스에 실려 인천 부평 세림병원의 음압격리병동에 또 격리가 되게 됩니다. 저의 코로나 증상은 너무나 심해서 죽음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0일 만에 바이러스 전파력 상실을 입증받아 병원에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코로나의 후유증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고 또 여러가지 지병으로 헐떡이고 있을 때 다시 수술 날짜를 잡아 12월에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 후 의사가 보여준 담석은 땅콩 크기보다 작은 콜레스테롤 덩어리 세 조각이었습니다. 물론 작은 조각까지 하면은 더 많은데 약간 큰 덩어리만 하면 세 덩어리였습니다. 수술 직후에도 제 옆에는 보호자도 간병인도 없었습니다. 그 재활 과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힘들었습니다. 수술한 병원은 수유리의 신일병원입니다. 그 수술이 끝이 아니었으며 저는 여전히 각종 질환에 시달리는 병자였습니다. 2021년 상반기와 하반기를 오가는 중간에서 저는 약 6개월간 전신 통증으로 전혀 잠을 이루지 못하는 생활을 했으며 그 고통은 십자가의 고통이었습니다.
혹은 지옥의 고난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 달리셨던 십자가의 고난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편 강도의 고통을 맛보았으며 십자가에 달린 것이 이런 고통이구나, 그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어떤 분은 내가 십자가의 고통을 맛봤다고 말하면 툭 하고 웃는 분이 있습니다. 저는 거짓말을 해서 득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되려 벌이 제 앞에 있을 것입니다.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받는지 여러 가지로 생각했고 또 회개했습니다. 회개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기도보다 당장 통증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당장 죽여달라는 기도가 간절하게 터져나왔습니다. 사람이 몇 개월, 그것도 반년 동안 잠을 거의 자지 못하고 생활한다면 어떻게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정신력으로 몸을 이끌고 다니면서 늘상 헛구역질을 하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은 아파 보이는 사람을 보살펴 주거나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증오에 찬 눈빛으로 노려보거나 함부로 대하는 등 오히려 짐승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많았고, 저는 이것이 세상 사람이구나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짐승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큰 죄악입니다. 저는 살면서 하느님을 믿으면서 때때로 힘들 때 마음의 말씀이 떠올라 그 말씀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으로 환상을 보거나 음성을 들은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병상에 누워, 그러니까 집 바닥이죠. 병상이라고 해서 호화롭게 병원 베드에 누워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것이 호화롭게 보였다는 뜻입니다. 병상에 누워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때 하느님께서는 마음의 눈을 열어 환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어떤 짧은 연상이었는데 강인지 바다인지 모를 깊은 물속에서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 마치 통으로 짜여진 간판과 같이 쑥 하고 물 위로 솟아오르는 영상이었는데, 약 45도 각도의 상공에서 그 장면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가뜩이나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저에게 마치 감전된 것 같은 느낌으로 주셨기 때문에 저는 더욱 잠을 이룰 수 없었으며 이 말씀이 저를 고쳐주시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당장 하늘나라로 보내시겠다는 것인지 그 뜻을 알 수 없어서 더욱 괴로웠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나니라. 이 말씀은 주님이 직접 주신 레마의 말씀입니다. 저는 2021년도에 죽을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느님이 살려주셔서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제 생명이 지금 연장이 되어서 지금까지 왔는지 다는 설명드리기 어렵겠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내가 죽고 싶고 죽음을 기다릴 때 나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기도해 주는 분들이 내 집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분들은 젊은 장로님들이었고 몰몬교의 교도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저에게 콩나물 반찬을 만들어 갖다 주기도 했습니다. 또 제가 죽어가고 있을 때 나의 치유를 위해 기도해 줄 분 또는 치료해 줄 분을 찾기 위해 네이버 지식인의 연락처를 공개하면서 호소했을 때 어떤 스본수도라고 하는 지압을 해서 사람을 돌보는 분이 나타나서 저에게 왔습니다. 그분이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까지 달려와서 저를 지압해주고 또 저에게 음식을 가져다주고 돈을 몇만 원 또는 10,000원 이렇게 몇 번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저희 집을 찾아와 기도해주고 밥을 사주고 돈을 5만 원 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신천지 교인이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1시간 반에 7만 원을 받는 수기 안마 치료를 하는 원장님이 계신데 그분이 연결이 돼서 저에게 무료로 치료를 약 5회가량 해주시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반찬과 음식을 주시고 또 교통비를 지원해 주시는 등 그렇게 도와주신 분도 계십니다.
이분은 제7인 안식인 교회의 신도였습니다. 또 어떤 권사님은 저를 케어하도록 주민센터에 전화를 넣어서 복지사들을 집으로 오게 해주시고 또 반찬을 선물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은혜로 교회의 권사님이셨습니다. 또 제가 죽어간다고 호소하며 지역 성당에 기도 부탁을 하였을 때 담당 선생님과 수녀님이 오셔서 기도해 주신 일도 있었습니다. 이후로 저는 병치레 중에 성당에서 세례를 받고 미카엘이라는 세례명도 받았습니다. 이후에 성당에서는 저의 어려운 상황을 이해해 주시고 월 몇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교리적으로 이단이라고 정죄하는 분들만이, 오직 그런 분들만이 저희 죽음 앞에서 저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의 도움을 주셨었고, 또 그 이후로 저는 함부로 이단 정죄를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교리적으로 서로가 다르다고 이단이라고 상대방에게 말할 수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라고 할 때에 그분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정하지 않는 교단이라면 그 이상 우리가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이런 말씀은 개인적으로 느낀 것이므로 개인 간증으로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간증하는 이 시간에도 완벽히 몸이 회복되거나 완벽히 치유된 것이 아니라 아직도 여러 가지 질환으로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 무슨 너가 간증이냐 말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왜 제가 간증의 자리에 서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하느님께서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서라 하셔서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2021년이 저희 44년 인생의 마지막 가는 길이라 믿었는데 아직 살아있는 것이 간증이라면 충분히 간증이라 말할 수 있지 않을까, 혹은 그것이 듣는 여러분에게 약간의 은혜라도 끼칠 수 있다면 거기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아직도 환우이지만 생명을 연장케 하신 하느님께서 나머지 병약하면서도 분명히 해방을 받고 고침을 받게 해주실 줄 믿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치유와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